형, 내가 진짜 웃긴 얘기 해줄까요? 그 우리 함평에서 운동할 때 개인 이동이 안 돼요. 무조건 야구장에서 버스 타고 가야 돼요.
버스 타고, 어,
그럼 이제 저도 어차피 버스 타고 다니는데 함평에서 이제 운동이 끝나고 오면 딱 5시 반 6시예요.
음,
그러면 경기할 때잖아.
음, 그렇지, 그렇지.
그치, 그치.
그러면은 그 기분 알죠?
맞아.
1군들 야구장에서 관중 꽉 차서 경기하는데
소리하고,
알지, 알지.
우리 이제 버스에서 싹 내려서 이제 자동차 시동 걸고 딱 가잖아.
어, 맞아. 와,
근데 내가 진짜로 중에 한 분한테 옥수수를 맞았어요.
어, 너가?
옥수수?
너가 차가 맞은 거야?
차를 시동 걸고 차가 맞았는데
아니면 너가 맞은 거야? 차가, 어.
뭐가 불만이었던 거야? 그냥 화가 났던 거야?
그냥 난 사이버 세계에 존재하는 사람이니까 <laughs> 나는.
그렇지. 어. 화가 나는 거야. 팬들은 그게 화가 나는 거야, 그냥.
오, 오.
아, 형 중요한 얘기하고 있는데.
아니, 아니.
어,
아, 진짜 되게 그냥 슬프더라고요.
아, 여기 있는지 몰랐어. 어. 음,
그치. 우리는 그 경기를 해야 하는데 못 타고 차 타고 이제 집으로 가는 마음만 해도 진짜 쓸쓸하고 진짜 뭔가 허한데.
그리고 이제 성격이 점차 바뀌어.
음, 어, 어,
처음에는 억울하고 왜 내 마음을 몰라줄까?
음.
나는 진짜 이러려고 이러는 게 아닌데 나도 어깨
음,
그치, 그치.
나면은 1군에서 하고 싶은데 막 이러다가 이제 점차 성격이 바뀌어.
어, 어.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어, 뭐, 어, 이유가 있겠지.
내가 팬이라도 나는 그냥 사이버 세계 선수구나.
어, 어.
그럴 수도 있지. 이러면서 자꾸 이제 변하게 되더라고 진짜로.
그게 그렇게 변해요. 맞아, 맞아. 음, 음,
뭐 아닐 수 있겠지만 성민이는 뭐 돈을 떠나서 야구 욕심이 엄청 많은 애야.
음.
어.
알지. 음, 음,
야구 욕심이 엄청 많은 애인데 자기가 이 정도 막 능력을 갖고 잘했던 애가 그 돈 많았다고 지금 뭐 놓고 그런 스타일은 절대 아니거든.
음.
그냥 아픈 거, 그치?
아니 왜 이렇게 나를 좋게 얘기해줘?
아, 그러니까 아니까 형이.
갑자기 그러니까.
아, 한잔해, 한잔해.
어, 어.
그래. 아니 근데 맞아.
근데 모든 야구 선수가 거의 그렇잖아.
음,
욕심이.
근데 진짜 나도 제일 행복할 때가 우리 같이 기아 타이거즈에서 오랫동안 선수 생활했던 뭐 범호 형, 지환이 형, 현종이가 어쨌든 인정해줄 때, 형 그렇게 했잖아요 라는 어쨌든 동료들한테 그런 소리 들을 때 이제 제일 행복하고.
음, 알지. 어, 어머형. 어, 어. 그리고 또 그때 그런 사람들이랑 같이 또 모임도 제일 재밌잖아.
아, 추억이 너무 많아 진짜.
얘기할 것도 많고, 그치?
근데 형은 왜 이렇게 빨리 은퇴한 거예요? 형?
성민이 나는 솔직히 KT 와서 진짜 너무 잘 됐다고 생각했거든. 그때 감독님이랑도 너무 호흡이 좋았고,
그때가 이제 엄청 잘하고 있을 때 가게 됐었던 상황이었으니까.
그리고 와서 또 너무 좋았고. 근데 이게 사람이 참 한번 힘들어지니까 이게 일어설 수가 없더라, 그치?
맞아, 맞아. 많이 아쉬웠지. 저도 잘하고 싶었는데.
그때가,
김진욱 감독님도 나를 많이 챙겨줬고, 근데 그
어, 음,
선수들이 다 학교 때 제자라는 걸 다 알고 있고, 내 고등학교 때 감독님이셨고, 그런 거를 선수는 다 알고, 장난을 감독님만 치려고 해도 내가 선수들이 나한테 눈치가 보이는 거야.
어, 어, 다 알고 있었지. 어, 어,
감독님이 저렇게 챙겨주고 하니까 또 뭐 가서 또 저러네 이럴까봐 나는 또 감독님 더 멀리 했어, 솔직히.
음, 음, 음,
말을 하고 싶고 장난도 치고 싶은데 멀리 하고
음,
근데 그게 잘한 거죠.
음.
솔직히 잘한 거죠.
감독님도 나한테 원래 장난을 쳐야 되는 분인데 말도 안 하시고 나한테.
어, 안 치시고, 어, 그런 얘기를 듣고 나는 이제 그때부터 힘들어졌거든, 형은.
음, 음,
감독님 오시고 나서 이제 뭐 그거는 이제 야구 스타일이 안 맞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야.
그치, 그치.
욕할 수 있는 건 아닌데 괜히 막 이제 그러니까 미워 보이는 거야.
음,
성민이까지 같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못 나오고 하니까 괜히 같이 미워 보이는 거야.
음,
그때까지 뭐 해서 그냥 뭐 인사도 잘 그냥 뭐 성민아 왔어 막 이 정도 막 이렇게 돼버린 거지.
맞아. 그러니까 감독님이 많이 챙겨주고 그 어렸을 때 그 인연이라는 것 눈치를 또 보게 되고.
맞아 맞아. 안 볼 수가 없지.
음, 음,
그리고 같이 하는 선수들이 그렇게 볼 수밖에 없잖아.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야구하다 보면 또 타자들이거나 막 뭐 10타수 무안타를 치던 오늘 나 때문에 지게 되고 그러면 솔직히 술 한잔 먹을 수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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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술 한잔 먹고 또 형들은 또 감독님 아들이니까 뭐 당연히 시합 뛴다고 또 술 먹고 왔네 또 요런 얘기 또 그러니까 그런 게 조금 그런 것도 많이 있었지.
맞아 맞아. 어. 가면은 또 그 다음날 또 술 먹었어?
음,
막 이렇게 되고 또
맞아.
물론 근데 농담이었을 거예요, 그죠? 근데 이제 형은 이제 그런
그지, 그지, 그지.
농담이지만 어, 어,
사정이 있어서 그게 뭔가 이게
그게 이제
어,
상처되고
장난을 쳐도 이제 상처를 받고 또 막 그랬지.
어,
그런 건 진짜 어쩔 수
음, 음. 근데 대형 형도 팀 KT, 그러니까 야구를 난 이렇게 사랑하는 형인지 몰랐어.
난 진짜 야구 사랑해.
없어. 나 대형이 형 지금 같이 프로그램 하면서 진짜 형 살벌해.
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진짜로.
난 야구, 난 약간 그 또 같이 해봐야지 알아. 나는
어.
맞아.
야구장도 제일 먼저 나가서 형은 루틴이 있어.
그래서, 그러니까 막
스파이크 말리고 닦고 글러브 방망이 세워놓고 막
라카에 있으면 빨리 막 경기장에 막 나가고 싶어 하는 형 같아.
라카에서 세팅 다 해놓고 혼자 막 이러고 있어.
막 빨리 경기를 하고 싶어.
막 미치는 거야. 막
막 딩동댕 막 땡 막 빨리 경기에 나가고 싶어 하는 사람처럼 너무 일찍부터 준비해가지고 막 다 하고 막 옷 다 입어놓고 막 그래서 와, 진짜 야구를 진짜 사랑하구나, 대형 형이.
어, 어. 옆에 있는 사람 막 불안하게 만들어버리지. 나 혼자 빨리 준비하니까.
그거는 진짜, 근데 그거는 진짜 야구 좋아하는 선수라면은 다.
어. 그치, 진짜 좋아하니까 하는 거야, 내가.
음,
어. 그 누구한테 보여주려고 할 일이 없잖아. 맨날 경기 나가는데 어차피.
나도 진짜 선발 던지는 날에 마지막 1시간이 진짜 안 가요.
어, 음, 어, 급한 거지.
6시 반 경기면 5시 반부터 6시 반까지 그 1시간이 와 진짜 한 3시간 느낌?
빨리 막, 어.
뭘 해도 뭐 화장실 갔다 오고 몸을 풀었는데도 남아있고 또 풀었는데도 남아있고 막 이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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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합 전에 밥을 안 먹는다는 거야. 기사를 봤는데 친하지 않을 때.
나도 안 먹어요.
어. 너는 뭔데 안 먹어?
음,
나의 선발 때만.
선발인데 막 나 막 건들고 막 예민하고 그러면 또
음.
그거는 투수들은 다 있지.
그래 지켜줘야지.
안 먹는 이유가 이걸 들면
음,
어, 어, 안 들어, 어,
안 맥혀요. 시합 전에. 안 맥히고 먹으면 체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경쟁을 해야 되고 살아남아야 된다는 생각을 하니까 그냥 이렇게 재밌게 뭐 할 거 다 하고 마운드에 올라가지진 않더라고요.
음, 음, 따라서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잘못된 건 줄 알았어요.
음.
아, 내가 너무 예민한가?
음,
나 너무 스트레스 받나? 근데
음,
형이가 예민하다고?
국가대표 나가가지고 이제 현진이를 만나서 현진이가 등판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근데 현진이도 그러더라고.
아, 현진이도 그래?
네. 뭐
어,
음,
광현이도 그러고. 그러는 거 보고 아 이거는 내가 이상한 게 아니구나.
어,
근데 투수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어, 음,
형 타자는 매일 나가고 4번씩
음,
어, 맞아.
나가잖아요. 타석에 4번, 5번.
그치.
근데 선발 투수는 5일에 한 번 나와요. 그 4일 로테이션이 진짜 길어요.
음, 맞아, 맞아.
그리고 못 하잖아요? 못하면 그 다음 등판까지 그 기다리는 시간이 나는 타자가 제일 부러웠어.
선발 투수 제일 부럽지. 잘 던, 그냥 솔직히 박살나지 않는 한 그 4일이 너무 행복할 것 같아.
근데 모든 선수의 꿈은 선발 투수가 맞지. 어. 야, 근데 박살 났을 때 그 4일이 너무 힘들지.
잘 던졌을 때 그 4일이. 어, 음, 음,
형 봐봐. 형이 홈런을 쳤어. 근데 우리 형네 팀이 져.
음.
홈런이 날아가진 않잖아요.
그건 그렇지.
어, 맞지.
형 홈런이 날아가고 한번 술 먹어봐요. 우리는 투수들은 진짜로 7이닝 무실점, 8이닝 무실점.
야,
근데 그게 역전돼서 승이 날아가면 신문기사에 아무런 뭐가 없어.
승 날라가고. 없어, 없어.
그냥 상대편에 뭐 끝내기 안타.
음.
아무도 뭐 없어져.
야, 데이터가 얼마나 잘 되는데 그 과정들을 다
아, 그걸 알아요, 형.
근데 인정이 잘 안
에이, 에이.
연봉 협상할 때도 안 알아줘요. 그런 과정들은.
지금은 모르겠는데 우리 한참 할 때는 그런 게 인정이 잘 안 됐었어.
그래요. 내가 최다패 했을 때 뭐 누가 알아줘요? 그냥 나는 최다패지.
그렇지. 어.
음. 아, 방어율이 좋으면 방어율 몇이었어?
3.78.
좀 던지긴 했네.
<laughs> 아, 인정 안 할 수 없는 부분이지.
아니, 어, 아, 그래?
7승 18패.
4.8에서 5점 몇이라고 했으면, 야, 씨, 그러려고 했는데,
형 이렇게 생각해봐요.
3점대면 진짜 대단한
봐봐.
3점대였으면,
형 이렇게 생각해봐.
거야.
음, 어, 실패.
18승 7패.
어.
방어율 3.78. 연봉 얼마 올라요?
야, 한 200%는 오르지. 최소.
200% 오르죠.
어, 최소.
그치.
7승 18패 방어율 3.78 연봉 얼마 올라요?
야, 요거는 조금 한 50% 오를까 말까고 그냥 거의 뭐.
그몇 이닝 던졌냐에 또 다르지 않을까?
164이닝. 그때 당시 128경기 체제.
와.
그러니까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구나.
그렇지, 그렇지.
아무도.
인정 안 해주지. 음.
내 팬만 인정해주는 거야, 그거는.
어.
나 그때 연봉 2천만 원 올랐어요.
음.
9천에서 2천 올라서 1억 1천 됐어요.
음.
그러니까
진짜
그때 팀
어쨌든
너무하네.
몇 위 했어?
기억 안 나. 꼴등.
팀 성적이 안 좋았겠지.
좋진 않았을 거야.
좋지 않았겠지. 근데 우리 때는 진짜 뭐 2천만 원씩 올랐어. 나도 막 골든글러브에 막 도루왕에도 2천만 원씩 올랐으니까.
맞아, 맞아.
왜? 타율이 별로 안 좋고 뭐 게임 정경기 뛰었는데 타율이 안 좋다는 이유로.
맞아. 근데 지금은 그 기사로 접하면 막 연봉 막 이렇게 오르는 거 보면 환경이 너무 진짜 야구만 진짜 잘하고 진짜 야구에만 집중하다 보면 와,
아, 지금은
나는 근데 그 환경이 너무 내 마음을 좀 홀가분하게 해주고, 내가 어쨌든 프로야구 역사상 첫 번째 대형 계약 먹튀 사례였잖아요.
음, 음, 음,
네 입으로 말하니까 진짜
근데 이게 진짜로 나 너무 힘든 게 나 이후로 선수들 계약이 점점 작아지고 이제 진짜 너무 이제 내가 안 좋은 사례를 남겨가지고
음, 음, 음. 아, 힘들지.
어?
진짜 힘들지.
진짜 맨날 술 먹었어. 근데 이제 최근에 다시 좀 좋아져가지고 아 진짜 너무 다행이고, 올해 같은 경우에 이제 현종이 미국에서 하고 돌아왔잖아요.
그럼 좋아졌잖아. 어,
근데 나는 솔직히 미국에서 돌아올 때 몸 상태가 좋진 않았어요.
음,
근데 현종이는 건강하고, 근데 어떻게 보면 현종이가 이제 나 때문에 피해를 봤어요.
건강하지.
어찌됐건 조금은 이 계약 과정에서.
그렇지. 뭐 얘기 막 기사에
그런 거 보면
아, 그럴 수 있겠다.
나왔으니까 그거는 뭐
진짜 너무 진짜 미안하고 진짜 죄인 된 것 같은 느낌이 아니야.
음, 선배 입장으로서 어, 다른 또 여건들 때문에 더 힘든 거지.
그냥 죄인이었어 나는. 그러니까 내가 어깨가 안 좋은 상태에서 한국을 온 건 맞거든요.
음.
근데 나는 왜 일찍 은퇴를 했다라고 생각하는 딱 한 경기가 있어요.
더?
미국 갔다가 이제 4년 계약해서 딱 들어왔을 때 시즌 임할 때 딱 이런 생각을 했어요.
어, 어,
4년 후에 은퇴하자.
어. 계약 기간만 채우고,
네. 왜?
야, 그러면
어,
근데 그 생각을 내가 왜 했냐면 팔 상태 때문에 했어요.
어,
팔이 안 좋으니까.
야,
음,
예, 어, 어,
그때까지만 해도 수술 전이었고 볼티모어가 메디컬 테스트가 제일 센 데예요.
빡빡하지.
근데 거기도 나는 통과를 했어요.
음,
음,
진짜 원인을 몰라요. 이 통증에 대해서.
음,
한국에 왔을 때도 메디컬을 했어요. 근데 병원에서는 다 주사 맞고 할 수 있다.
음, 음,
이 정도는 뭐 수술할 정도가 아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근데 나는 아니 선생님 진짜 아니 아예 공을 못 던지겠는데 이건 뭔 병이냐 그랬더니 어깨라는 구조는 할머니 할아버님들이 검사를 봐도 정상인데 팔을 못 올리시고 진짜 너무 복잡한 구조래.
음, 음, 음. 맞아, 맞아.
열어보지 않으면
알아, 알아. 어.
그 미국에 가 있을 때?
모른대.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그렇고 한국에서 그렇고
아니면
돌아와서도 그렇고.
돌아와서
어.
열지 않는 이상은 모른대.
음,
아무리 MRI를 찍어도 정확히 판단을 못한대.
맞아, 맞아.
어깨는 막 그랬어. 그래서 나는 4년 동안 어찌됐든 내 역할을 하고 그만하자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음,
근데 내가 왜 빨리 은퇴를 했다라는 그 경기가 있어요.
음, 음.
딱 이제 처음에 들어와서 마무리를 했어요.
어.
그래서 초반, 중반 잘했어요.
첫해 성적 좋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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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첫 해 잘했어요. 뭐 30세이브도 하고.
맞아, 맞아.
근데 후반기에 어깨를 두 번째인가 세 번째 주사를 딱 맞았어요.
어, 어.
왜냐면 주사 맞으면 버틸만 했거든. 근데 주사 맞아봤어요?
그렇지. 어. 난 맞아봤지.
어깨?
난 어깨랑 뭐 양쪽에.
그 히로한이랑 스테로이드, 치료용 스테로이드 넣잖아요.
어, 어, 어,
그러면 여기 완전 웅웅하고 얼얼하고 한 2,
투수들 많이 맞지 않아?
어, 얼른 알아.
3일 동안 2, 3일 동안 공을 못 던져요.
어, 어.
주사를 맞으면 2, 3일은 아예 쉬어야 돼.
맞아, 맞아. 어,
아예 쉬고 그 다음에 캐치볼 하고 로테이션 한번 걸르고 던지고 막 이래야 돼.
음, 음,
근데 주사를 딱 목동 경기였어. 아직도 기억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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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침에 9시에 충무병원 가서 이제 주사 맞고 그날 게임에 빠져 있는데 우리 팀이 한두 점 차로 이기고 있는 거야.
음, 음,
근데 7회인가 6회쯤에 내가 코치님한테 가서 코치님 저 던질게요.
음. 어, 던진다 그랬어? 야, 끌어오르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못 참는 거야.
어, 뭐, 그러니까 지키고 싶은 거지.
마무리 지키고 싶으니까 이기고 싶으니까.
어,
음,
그래서 150이 남았는데 어깨가 감각이 없어. 주사 맞아서. 근데 어깨가 띵 막 이런 느낌이 오는데 통증이 없는 거야.
어, 통증은 없지.
음.
근데 그 이후에 2, 3주 지나니까 이제는 내가 평소에 아팠던 거에 그냥 두 배가 뛰어넘어 버리더라고.
그 다음 데미지는, 어, 아야, 음,
그래서 결국에 그 다음 해 시즌 끝나고 진짜로 밥 먹는데 막 놀래는 거야.
어,
뭐 하다가. 그래서 결국에
그러니까 투수들은 진짜 어깨 아프면 못 참는다며.
못 참지.
팔꿈치는 참고 던지려고 해도 어깨는 못 참는다며.
아, 어깨는 던질 수가 없어. 나도 양쪽 어깨가 아파서 아는데, 이거 어깨는 안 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래서 결국에 수술하고 우승 17년도에 우승했는데 지켜보고 완전 그냥 생 바보 바보 그냥 이런 바보가 없었어.
너는 그러니까 그 마음이 그냥 우승하는데 너도 빨리 거기 일원이 돼가지고 얼마나 던지고 싶었겠냐, 성민아. 이게 끌어오르는 게 진짜.
근데 그것도 재활이 빨리 되면 어떻게든 후반기에 합류할 수 있어요.
어, 어,
근데 그게 팀이 1등하고 있으니까 미치는 거예요. 막 내가 막 급해가지고 트레이너님이 막 못 던지게 하는데 계속 숨기고 막 지금 다 됐다고 다 됐다고 이러다가 빠그러지고 이러다 빠그러지고 결국에 시즌 날리고 결국엔 사이버 투수 되고 먹튀 되고 막 진짜
맞아. 섣불리 들어갈 수도 없고, 어. 맞아, 맞아. 아.
많이 배웠. 나 그러니까 은퇴하고 되게 많이 배웠어.
은퇴하면 모든 게 다 생각이 다시 한번 하게 되잖아.
예, 맞아.
떠오르고 이제 막 짚어보게 되고 어디서 내가 잘못했는지 뭐.
근데 이것도 진지한데 형 장난 한번 쳐도 돼?
응? 어,
쳐요. 형, 뭐 형이 진지한
응?
네.
사람 아니잖아요. <laughs> 장난쳐요. 예.
어,
한국 올 때 좀 어깨가 조금 안 좋은 건 살짝 알았다면서.
어.
90억 준다고 했을 때 아 얘기해야지. 아, 안 됩니다. 아이, 아니, 아이, 아니, 그건 아예 안 됩니다.
야, 그건 아니지. 야, 그거는 야, 씨.
이래야지 속으로. 아, 제가
거짓말 안 하고
어, 어,
아, 조금 알았어. 아,
13년부터 어깨가 안 좋았지만 주사 맞고 하면서 시즌 계속 했잖아요.
어.
음,
그래.
어깨는 안 좋았는데 나 어쨌든 시즌을 했어.
어,
그러니까 나는 이게 쭉 갈 줄 알았던 거지.
음.
음,
그리고 구단에서도 그걸 되게 걱정 많이 했는데 메디컬 테스트에는 정말
어.
성민이 폼이 마무리 좀 스타일은 아니었는데 그때 어떻게 잘했냐?
그러니까 나는 이상하게 마무리를 하든 중간을 하든 뭐 선발을
음, 음.
얘는 뭐 가릴 그런 스타일은 아니야.
하든
딱 선발 스타일인데.
성민이는.
결과가 그러니까 이게 결과가 안 좋게 나왔어요.
음,
어, 음, 음.
처음에 나를 이제 저는 중간 시작해서 선발로 해서 최다패 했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 시즌에 선발로 방어율 1등 했단 말이에요.
1등 했지.
어쨌든 중간 패전부터 시작해서 중간 마무리 선발까지 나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2점 초반인가 뭐 아무튼 뭐. 음, 음,
그러니까 나를 찾은 거예요. 처음에 찾아서 마무리로 가니까 성적이 좋아.
어,
근데 거기서 내가 너무 오버를 해서 코치님 제가 마무리 하겠습니다.
그니까 그게 또
왜냐면 코치 감독님들도 이 말을 되게 조심스럽거든. 성민아, 네 마무리 할래?
어렵지.
왜냐면 전지훈련 때부터 다 선발로 몸 다 만들었는데.
어, 어.
그럼 선수들 왜? 무슨 소리예요?
웬만한 선수는 안 해, 얘기를. 근데 성민이는 마무리를 쓰기 아까운 스타일이지. 이닝이 길게 갈 수가 있잖아, 얘는. 성민이는. 마무리 쓰기는 아깝지.
그치, 그치. 마무리는 또 뭔가 이렇게 뭘 빠른 스피드로 내려 꽂는 막 이런 스타일. 성민이 또 막 그런 스타일은 아니니까.
나는 마무리 나가도 선발처럼
어.
야,
던졌어.
그러니까.
그런다고 해서 스피드가 안 나지도
꽂지는 않았어요.
그렇지 막.
않았어. 그냥 항상 145 이상이야, 그냥.
요즘 시대 봐요. 뭐 그 LG 누구야? 고우석 막 그런 스타일은 아니니까, 그치?
엇박지르진 않지만 스피드가 약하진 않았어.
그래서
좋았을 때는 12개, 13개로 딱 끝냈어, 마무리를.
맞아.
그러니까 되게 공격적으로 빨리빨리 끝내지. 보면은 우리나라 공 빠른 투수들 마무리들이 특히 많이 던져.
어, 어. 많이 던져. 의외로. 어, 어, 맞아.
의외로 힘으로 승부하고 막 구석구석 던지다 보니까 그러면은 이제 수비들이나 팀도 되게 불안함을 느끼거든.
어, 어.
이게 간당간당하면.
됐어.
40인 로스터에서 빠졌을 때 골프 쳤어, 안 쳤어?
어.
안 쳤죠. 미국에 골프채도 안 가지고 갔어요.
안 가져왔어?
그 칠 사람 누가 있냐 미국 가서.
칠 사람도 없었고 골프장이 어딘지도 몰랐어요.
진짜 외로웠을 걸.
애들이 장난치는 거를 기분 나빠했어요, 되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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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외국 애들이.
그러니까 몰랐어요.
어, 어,
찬호 선배님도 이제 작년에 뭐 같이 라운딩하고 이러면서 서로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그때 알았어요.
어, 어, 어,
애들이 친해지려고 장난치었다는 걸.
어.
야, 장난치고 그러면 다가와 주는 것 같아서 기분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
왜냐면 아니요. 형 20살, 21살
음,
그렇지, 그렇지. 아.
애들이 이렇게 뒤통수를 때리고 도망가고 그래.
너를?
형 그게 장난이에요? 진심이에요? 기분 나빠요.
그치, 그때 우리 생각은 야, 이건 기분 나쁘지.
근데 이게 뭐 약간 문화 차이. 라카룸에서 이렇게 앉아있으면 자꾸 껌이랑 막 종이를 던져요, 나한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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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나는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야. 아씨, 나를
그 뭔가 동양인 또 그건가?
음, 음,
무시하네? 그러니까 원래 성격이 이렇지 않잖아. 잘 지내는데 기분이 그냥 나빠서 그냥 하지 마라.
어,
나한테 던지지 마라.
음, 음,
이러니까 애들이 친해지려고 했던 건데 안
음.
음,
받아주니까 안 친해지고 막 이랬던 거지.
그건 나한테 던지지 마라를 영어로 했어.
음.
한국말로 했지. 한국말로 죽여버린다. 그만해라. 야, 니 몇 살이야?
아, 영어 얘기를 왜 자꾸 하는 거야, 너?
아니, 하지 마라.
야, 니 몇 살이야?
어,
야, 나 32살이야.
아, 아, 한국말로?
어? 나 30살이야. 니 20살이지. 하지 마. 진짜 죽는다. 막 이랬지.
아, 요거 표현은 알아들었겠네.
어,
요거 표현은 알아들었겠네.
근데 미국은 적응을 잘라면 던지면 같이 던져야 돼.
어.
그냥 짓궂게.
같이 장난을 막, 어,
아,
그러면 막 친해지고 막 서로 이렇게 되는.
어,
아, 맞아, 맞아.
그거를 적응을 진짜 못했어.
못했구나.
그런 거를 좀 일찌감치 뭐 찬호 선배님이나 이렇게 연락을 해서 계약을 했을 때 뭐 적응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다.
어, 어, 어. 알았으면은, 음, 음, 음.
근데 또 연락도 못 해요. 또 괜히 연락처도 있어도 괜히
음,
못하지.
막 못 해요.
어, 어렵지. 어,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 이렇게 혼자서 막 가슴 아파하고 혼자 고민하고 이러다가 뭐 어쨌든 이제 핑계죠.
음.
핑계인데.
아니, 좀 미국을 한 2, 3년만 좀 빨리 갔어도 성민아, 그치? 좀 막 좋을 때만 갔어도, 어, 그때만 갔어도, 어,
그거는 있죠. 왜냐면 11년도 때 제일 잘하고 그때 미국에서 오퍼가 진짜 많았었는데 결국엔 이제 그때 못 가고 막 이런 것도.
그때 포스팅으로 나갈 수 있는 상황이었지.
네.
그때만 나갔어도 참.
좀 힘듦이 있었네, 성민이도.
야, 힘듦이 있지.
아니 그냥 솔직히 후회해요. 지금 거기 왜 가는지.
한번 싹 그냥 말도 안 통하는데 밥 한번 딱 사버리지. 나 돈 있다 막 하면서. 그 외국 애들은 좀 그런 거 있다며. 오.
밥은 맨날 샀어요.
아, 진짜?
애들이 날
마이너 애들한테요.
음.
얼마나 좋아하는 줄 알아요?
그 얘기 들었어.
아, 진짜?
성민이가 막 엄청 막 뭐
음.
뭐 메이저 선수인데 막 뭐 50억, 100억 받는 선수들이 잠깐 다쳐서 재활하다가 이제 트리플 A 와요.
사주고 밥 사주고. 어, 내려. 어, 어, 어,
점검차. 우리 마이너 있으면 맨날 진짜 계란말이, 닭다리, 닭가슴살 뭐 이런 거밖에 없어요.
어. 어.
맨날 돌아가면서 세 가지로. 그러니까 식사가 힘들어요.
진짜 힘들지 먹는 게.
근데 걔네들이 오면 이제 막 그냥 막 음식 전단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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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웃백 뭐 막 판다 막 이렇게 붙여놔요.
판다, 판다.
아, 그런 게 있어.
그러니까 라카룸을
그런 게 있어.
어, 어,
가려버려, 전단지로. 이거 싸라 이거야.
어.
근데 이제 미국 애들은 약간 더치페이 문화가 좀 있잖아.
어. 안 써잖아. 어.
그러니까 딱 오면은 나 이제 돈을 모아야 된다.
음,
뭐 집을 사야 된다 이러면서 안 사.
음, 음.
그러면 이제 나는 또 한국인이잖아요. 그런 것도 못 참아
음.
우린 그냥,
우리는. 그러면은 야, 아웃백으로 다 사.
어,
그래서 아웃백으로 막 50만 원치 사가지고 하나씩 딱 돌려.
어,
그럼 애들이 버스도, 나는 버스도 제일
아, 진짜?
어, 어.
좋은 자리 주고.
어, 애들이?
그렇지.
예, 예.
위상이 달라지지.
윤석민 자리는 무조건 제일 좋은 자리 막 이러면서 고맙다고도 맨날 하고.
어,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미국은 진짜 격차가 없어요. 메이저, 마이너, 더블 A까지 격차가 없어.
어, 올라가기 힘든 거잖아. 어.
격차가 없는데 메이저 선수가 100억, 200억을 받으니까 얘를 못 내려요.
절차가, 못 내리지.
얘를 내리고 1억짜리를 쓸 수도
그렇지, 그렇지.
어, 쓸 수가 없지.
있는데, 그러니까 구단주나 투자자 입장으로서는 그냥 실패를 인정하는 거니까 못 내리더라고.
어, 그렇지. 우리나라의 뭐 감독님 성향에 따라서 뭐 원하는 사람들 쓰고 막 하는데 미국은 절대 불가능하지.
음.
우리나라 국가대표 꾸리면 미국 국가대표랑 해볼 수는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근데 미국은 국가대표를 100팀을 만들 수 있고 우리는 한 팀밖에 못 만들어.
그렇지. 어.
그렇게 따지면 우리나라 대단한 거지, 야구로 따지면.
진짜 항상 이야기하는 거지만. 어쨌든 국가대표로 따지면 진짜 전 세계에서 비빌만 하니까 대단한 거죠.
대단한 거지. 어. 그렇지. 어.
일본만 해도 봐요. 우리나라 고등학교 50개인데 일본 3,000개잖아요.
그러니까 3,000개잖아.
근데 비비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뭐 뭔가 편한 거야, 성민이는. 그래서 뭐 자주 연락하고 그러면 좋겠다. 뭐 그러면서 이제 가까워졌지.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워낙에.
음.
그 뭐야, 우리 방송하는 그 재밌는 거야, 그냥.
너무 좋더라. 어.
재밌고 그 선배님들이랑 또 야구할 수 있고 하는 그게 나는 처음 왔는데 형이 에이, 그냥 즐기면 되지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즐김이 안 돼.
음. 음. 어. <laughs> 열심히 해야 돼요.
즐김이 안 되는 거야. 또 사람이 또 이렇게 어떻게
거의 형, 나는 형 프로테스트 인 줄 알았어.
어. 그날 봤잖아, 테스트 날.
<laughs> 프로테스트 하는 줄 알았어.
와, 혼자 날라다녀. 어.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야구인인 거야. 야구를 놓지 못하는 거야.
맞아, 맞아.
야구에 대한 욕심은 하다 보면은 진짜 누가 뭐 한 타석 못 치고 들어오고 투수가 막 못 맞고 나오면 그 표정에서 보이잖아. 열받아 하는 게. 그게 어쩔 수 없는 야구인들이야.
근데 저도 그래요. 진짜 다른 건 모르겠어요.
어.
다른 뭐 방송 많이 하는 건 아니지만 나가면 그냥 뭐 망가지면 어때?
음.
그냥 뭐 내가 내 평소 모습 보여주려고 하자 이러는데 야구할 때만큼은 와, 이 눈이 진짜 딱 약간 뒤집히더라고 할 때.
그런 건 괜찮지. 어. 어. 야구라는 게 껴있으면. 어.
음,
너무 창피하잖아. 혼자 그리고 막 고등학생들 뭐 다른 야구인들 보고
예, 막 창피하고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막 혼자 집에서 막 운동하고 막 튜빙하고 막 혼자 잘하려고.
이겨낼 수가 없지. 어.
그러니까 대선배님들도 그냥 슬렁슬렁 하실 줄 알았는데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거 보니까 와, 진짜 나 뭐야.
음. 그러니까 나는 막 수비 나가 있으면 내가 센터니까 제일 잘 보이잖아.
음, 음,
막 뭔가 그 옛날만큼은 아니어도 비슷한 게 나왔으면 좋겠는 거야. 투수들이 올라오면은 막 응원하게 되는 거야. 막 그냥 막 혼자 소리 지르고 막 이게 되더라고 그냥.
어, 응?
형한테 저도 대선배죠. 어쨌든 프로야구로 따지면 저도 대선배. 데뷔 먼저 했고.
그렇지. 어, 그렇지.
침 맞아봤어? 얼굴에?
독침? 독침은 안 맞아봤는데.
음,
그렇지. 또 일군 또 경륜으로 따지면 선배님 한잔 한잔 하실까요, 선배님?
그래야지. 그러니까 어렸을 때 좀 더 잘해주지 그랬어.
음.
그러니까 제가 아유, 제가 애정 표현이 과했네요, 제가.
어렸을 때. 그래도 지켜줬잖아 어렸을 때.
성민이가.
성민이 형이랑 저랑 그 살던 동네는 약간 산동네였어요.
음.
그러니까 화장실도 다 푸세식이었고
산동네. 이거 일화 좀 알려줘?
나도 마찬가지 뭐 당연한 거야.
바깥에서 다.
가끔씩 사람들한테 말하면 아 진짜 거짓말 치지 마는데 난 집이 초등학교 때 푸세식이었어.
음,
푸세식.
음.
그러니까 새벽에 화장실을 갈까봐 미리 막 다 해결을 하고 자고 싶은 거야. 새벽에 무서우니까.
노기 전에 혼자 가기 무섭죠.
혼자 무서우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같이 살던 동네가 다 그래요. 그리고 또 산이어가지고
어, 음,
맞아 맞아.
어두워지면 되게 깜깜하고 무섭고 놀이터에서 야구하다가 뱀 나오고 그랬어요.
어,
막
맞아 맞아.
놀이터에서 어,
뱀이다 그래서 우리 막 뱀 잡고 막 이래.
아,
진짜 그 정도로 진짜 그랬지. 완전 산 밑에
성민이 어머니는 슈퍼하시고 그치?
구멍가게 했는데 완전 비탈길이에요.
어, 구멍, 어, 어,
구멍가게가 비탈길에 올라가는 초입에 있어요. 근데 그 가끔씩 이제 수박 팔아요. 이 수박 포터가 언덕 올라가면 수박이 하나씩 떨어져.
어, 어,
그럼 그거 전력으로 뛰어가가지고
맞아.
어,
수박 주워 깨진 거 이제 그냥 버리고 가는 거니까 주워서 그거 수박 먹고
어, 어,
어, 맞네 맞네.
막 진짜 그랬지. 그렇게 살았지. 그거 50원, 50원.
델몬트병 팔면 한 얼마 주잖아.
아이스크림 100원이었을 때 그거 50원이었어.
음,
델몬트.
음,
델몬트병.
그리고 박스 주워서 팔면 1,000원.
음,
아, 박스, 그랬지.
박스 주워서 팔면 1,000원이었고.
빈병, 박스. 야, 그럼 어렸을 때부터 연이 깊네, 진짜.
깊죠. 왜냐면 진짜.
90억을 받아?
음. <laughs> 어? <laughs>